이거 두고 가자, 유진아. 두세 벌은 남겨놔야 하고 장난감도 다 갖고 가면 안 되고. 주말에 놀러 오면 필요하니까. 응? 기저귀도 좀 남겨놔야 하고. 기저귀 얼마 안 남았어, 유진아. 서울가 기저귀부터 사야겠다. 가만. 유진이 맘마가 안 뜯은 거 있던가? 네.
Happy birthday.
내일이야.
알어. 선물.
응. 뭔데?
풀어봐. 수미도 보탰어. 우리 가난한 연인들인 거 참고해줘.
뭘 이렇게 꽁꽁 쌌어? 어, 이거.
누나 건 못 사겠고 대신 유진이 거.
<laughs> 머리 이쁘게 썼네? 누구 생각이었어?
물론 수미지.
<laughs> 유진아. 아, 자. 이거 봐, 이거. 유진아, 이거 봐. 이거 보라니까. <laughs>
<laughs> 좋아하니까 좋으네. 성공했다.
유진아, 이거 보라니까.
근데 진짜 유진이도 데리고 갈 거야?
<laughs> 응.
대책 없네.
자.
형수감 어때, 누나?
뭐? 무슨 뜻?
수미에 비하면 할머니더라.
야, 너? 나도 할머니냐?
<laughs> 그런 셈이지. 유진이 잘 자라.